사이온이다. 드디어 이 흑도작을 마음껏 휘두를 수 있겠군. 거슬린다. 이제군.
정말 산책하기 좋은 날씨네요.
거기 멈춰라.
네? 저요?
그래, 너. 너 강해 보이는군.
아, 아마 잘못 느끼신 걸 거예요.
겸손해야 할 필요 없다. 너에게 강한 기운이 느껴지니까. 대답은 필요 없으니 한판 붙지.
어째서요?
어째서라니. 네가 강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제가 강한 사람이면 맞아야 하는 건가요?
그게 아니라 싸움을...
아, 때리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죄송해요. 전 그런데 취미가 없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그럼 안녕히 가세요.
이대로 넘어갈 듯 싶으냐?
어?
억지로라도 그 힘 끌어내주지. 내 이놈! 어째서 진지하게 하지 않는 것이냐?
아, 그게 저는 맞는 취미는 없는거려.
맞으란 게 아니야. 목숨을 건 싸움을 하자는 거다.
목숨까지 걸어야 해요? 아, 그건 더 싫은데.
네 놈은 네가 가진 힘에 대한 긍지도 없는 거냐?
그런 게 있어야 하는군요. 몰랐어요.
됐다. 그만 가라.
아, 혹시 망치남님은 강한 사람을 찾고 있는 건가요?
망치다.
강한 사람 찾는 거 아니었나요?
지금까지 뭘 들은 거냐?
꼭 사람이어야만 하죠?
이 무기를 겨룰 수 있다면 누구든 좋다.
아, 그럼 혹시 무극이 되어보실 생각은 없나요?
무극? 하! 그런 고리타분한 지기 따위를 원하는 게 아니다.
어머, 그렇게 딱딱한 자리는 아니에요. 저도 무극이었는걸요?
네가?
<laughs> 네.
그런데 왜 여기 있는 거지?
그거야 그만뒀으니까요. 무극이 되면 싸움을 걸어오는 사람이 엄청 많아져요.
필요 없다.
강한 무기도 주고,
필요 없.
거기에 정말 정말 강한 할아버지가 있는데도?
너보다?
네, 저보다 훨씬 훨씬 강하세요. 아, 그래도 싫으시구나. 어쩔 수 없...
무극이 되려면 어디로 가야 하지?
<laughs> 무극본부로 가시면 돼요. 가서 무극이 되려고 왔다고 하면 바로 그분과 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알겠다.
그럼 전 먼저 가볼게요. 안녕, 망치남님.
무극이라. <laughs> 재미있겠군. 뭉개져라! 먹어라! 눌러주마! 잘 봐라, 거슬린다. 이제 그만 꺼져라!